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뭘 해도 럭키한 사람 특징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어, 새해 야심차게 시작했는데 보름도 안 지나서 감기 몸살로 한 며칠을 앓아 누웠었어요. 진짜 몇 년 만에 있는 일이었어요, 저한테는. 어, 늘 건강을 유지하는 걸 아주 자랑으로 저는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사흘 동안 이제 막 앓아 누웠다가 이제 다시 회복돼서 생각해 보니까 어, 뭘 이렇게 막 무리하다기보다는 이제 마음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계획은 많지, 다 제 뜻대로 돼야지 직성이 풀리는 그런 성격인데 이제 십이월, 일월 굉장히 안 풀리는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애먹으니까 그게 원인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몸살을 앓으면서 깨닫게 된 거 두 가지. 어, 마음이 몸을 쓰러뜨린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일단 체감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뭐, 이게 무슨 일이 잘 풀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책도 보고 방송도 보고 이제 막 공부하잖아요, 사실. 근데 그렇게 공부하고 마음을 수련한다고 해서 계속 유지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훈련해도 어, 중간중간 우리 이제 넘어질 때가 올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넘어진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그 거기서 넘어진 데서 다시 일어나, 툭툭 털고 일어나고 꾸준히. 어, 내 멘탈이 그렇게 튼튼한 게 아니구나. 어쩌다 한순간 이렇게 훅 가는 순간도 있으니까 자신하지 말고 루틴처럼 계속 이제 그 멘탈 체크하는 그런 공부를 해나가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 여러분도 이제 방송 보시면서 동기부여 받고 멘탈 훈련하고 나를 이제 성장시키는 공부 하시잖아요. 그래도 아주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작은 일에 이제 그렇게 상심하고 마음이 꺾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아후, 나는 안 되나 보다, 이게 아니고 어, 스스로한테 실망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그럴 수 있어. 그렇게 꺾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면 돼. 다시 시작하면 돼. 이렇게 생각하시자고요. 이제 요즘 겪은 이로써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laughs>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뭘 해도 어, 정말 그야말로 오, 럭키비키잖아 막 요새 이런 말들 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될 수 있는 어떤 마음 훈련 한 번 더 리마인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뭐든 잘 풀리려면요, 핵심을 알아야 됩니다. 핵심을. 어, 잘 풀어가고 이제 그 솔루션을 잘 찾아내고, 핵심을 모르면 그게 불가능하겠죠. 모든 일에는 핵심이 있어요. 아, 그걸 이제 찾아내는 어떤 습관적인 노력, 매사를 보면서 그게 아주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제 시간과 돈, 뭐 에너지, 체력 이런 것들이 정말 한정적이잖아요, 사실. 욕심을 내고 싶은 일은 이제 많지만 내가 가진 어떤 그런 자원을 잘 분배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핵심을 항상 체크하는, 캐치하는 그런 습관이 중요한 거죠.
어, 모든 일을 마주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지? 핵심은 뭐지? 이거 먼저 생각해 보시자고요. 예를 들어서 회의 시간이에요. 회의를 하다 보면 주제에 집중하는 경우도 있지만 엉뚱하게 막 흘러가는 경우도 꽤 있어요, 사실. 매출이 떨어져서 이제 매출 부진 회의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회의를 주재하는 부장이 이제 컴플레인 하나 걸린 것 같고 막 길길이 한 시간 동안 날뛰고 있었던 거예요. 어, 임원 가족이 와서 상품을 이제 구매하면서 불친절한 직원에 대해서 어, 거기 직원 되게 불친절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임원이 그 얘기를 듣고 다시 이제 그 부장한테 얘기를 해갖고 일파만파 된 거예요. 회사에 있다, 특히 이제 유통이나 이제 이런 쪽 뭔가 판매하는 그런 쪽에 있다 보면 이런 일들이 사실 많거든요. 음, 그래서 부장은 임원한테 찍힌 것 같아서 막 승질 난 거죠. 그래서 정작 매출 부진 대책에 대해서 보고한 거에는 뭐 듣는 둥 마는, 마는 둥 하다가 이제 막 그 컴플레인, 어, 타령 하나 끝났어요. 자, 이때 회의에 참석한 직원은 어떻게 눈치를 챙겨야 되는 걸까요? 이 회의의 핵심을 제대로 건져내고 요약하는 거예요. 어, 자, 매출 부진에 대한 내용, 그게 메인이었으니까 거기에 대한 키워드를 하나 건져내고 여기에 하나 분명히 그 컴플레인 걸린 거에 follow-up을 하고 있는지 체크할 테니, 아, 컴플레인에 대한 대책, 그 다음에 매출 부진, 부진에 대한 메인 대책 하나, 이렇게 해서 핵심을 내가 챙겨갖고 가야 되는 거죠. 어, 이제 그 나중에 이제 나의 직장 상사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면 분명히 이 둘 중에 한, 둘 중에 하나를 물어볼 거야. 이걸 알고 있는 거야. 내가 핵심을 캐치했으니까. 그래서 또 불러서 물어보면, 아, 부진 대책 중 보관 내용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 말씀하신 컴플레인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이렇게 뭐 교육시켰습니다. 또는 뭐 이렇게 전배 조치했습니다. 또는 뭐 이런 이런 것을 보완했습니다. 이렇게 어, 대답할 준비를 즉시 하는 게 바로 핵심을 알고 우선순위대로 일하는 사람의 이제 행동 방식인 거죠. 이렇게 되면 남들이 힘들어할 만한 일 굉장히 쉽게 쉽게 어, 이 사람이 운이 좋아서 풀리는 것 같은데 실제로 운이 아니에요. 핵심을 알고 미리 준비했으니까 그게 남들 보기에는 운으로 보일 수가 있는 거죠. 어우, 저 사람은 뭐 저렇게 이렇게 딱딱 맞아. 아귀가 맞아. 이게 뭔가 하면 행운이라서가 아니라 내가 미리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핵심을 알기 때문에. 일머리 없는 사람은 이제 뭐 부장 회의 시간에 난리를 쳤거나 말거나 관심 없이 그냥 닥치는 일 처리하고, 부장이 또 물어보면 아, 그거요? 네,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 무능의 끝판왕 되는 거예요. 그때 가서 아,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난리 난리 쳤으면 그거 치, 미리 챙겨야 되는 거죠. 그죠? 어, 책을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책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제대로 책을 보는 사람은 키워드를 꺼낼 줄 알아요. 자, 일장에서 내가 활용할 키워드를 찾으려고 계속 보는 거예요. 작정하고 찾는 거죠. 어떤 키워드를 내가 어, 활용할까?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책을 볼 때 어, 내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제가 이제 방송하면서 자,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항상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잖아요. 뭐 많아야 다섯 가지, 아니면 주로 이제 세 가지로 말씀드리는 이유도 핵심을, 핵심이 이겁니다라고 이제 미리부터 더 도드라지게 표현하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키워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음, 내가 작은 가게를 하는 사람이라고 치자고요. 장사가 너무 안 돼요. 장사가 안 되는 이 상황을 이제 핵심 정리해야 되는 거죠. 경기가 안 좋아서 지금 퀄리티를 유지하면서 고정비를 아끼며 버티는 게 그게 핵심이냐, 그게 키워드냐, 아니면 공격적으로 홍보를 하는 게 키워드냐. 그, 그걸 알아야 이후에 이제 액션 플랜이 나오고 내가 어떻게 움직일 거잖아요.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핵심을 찾으려는 습관, 올해 우리를 성장시킬 겁니다. 두 번째, 끊임없이 배우는 거예요. 어, 저는 저 스스로한테 항상 얘기해요. 끊임없이 공부해야 된다. 이렇게. 직업이 그래서일 수도 있지만 어, 배우면 배울수록 내가 아는 게 없구나 이런 생각이 자꾸 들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스토리가 얼마나 이제 나를 가두는 프레임으로 작용을 하는지. 어, 요즘 이제 신간 홍보 때문에 다른 유튜브 채널 몇 군데를 출연을 했어요. 예, 촬영, 같이 만나서 촬영하고 이랬어요. 예, 그분들이 저보다 훨씬 젊은 유튜버들이에요. 근데 함께 촬영하면서 이야기를 나누고 돌아오는 길에 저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저 나이 때 어땠지? 지난번에 이제 삼십 대, 삼십 대 유튜버랑 같이 얘기를 하면서 내가 삼십 대는 저 사람만큼 스마트했나? 이제 이런 <laughs> 생각을 하고 사, 그 다음에 사십 대 유튜버를 만났어요. 와, 사십 대인데 정말 저렇게 어떻게 신중하고 저렇게, 어, 이렇게, 자, 이렇게 깊, 속이 깊고 그런 걸 이렇게 아, 잘 얘기를 할까? 막 이렇게 감탄하면서 왔어요. 그 사람들을 만나면서 제가 막 너무, 어, 이제 자극이 되고 또 다른 어떤 긴장감이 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일부러라도 이제 그 젊은 사람들 많이 만나서 얘기를 해봐야 되겠구나 이런 어떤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요즘에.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배우고 계세요? 사람마다 다르죠. 제일 대표적인 거, 제일 이제 쉬-, 쉬운 게 영상, 책, 세미나 이런 것들 접하기가 쉽잖아요. 그런데 늘 한결같은 패턴은 좀 효율이 떨어질 수 있어요. 배우는데 루트를 끊임없이 한번 바꿔보자. 그게 이제 내 프레임을 깨는 거예요. 다양한 각도에서 상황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더 효율적이 되는 거죠. 음, 자, 자, 끊임없이 배운다. 여기에 우리들의 원칙. 조금씩이라도 쉬지 않고 계속 배운다. 매일 책 한 페이지라도 배운다. 이런 거. 그다음에 루트를 제가 말한 대로 저는 이제 젊은 사람들을 좀 많이 만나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루트를 다양화시킨 것처럼 여러분들도 루트를 이제 다양화시켜 보세요. 루트를 다양화시킨다. 그리고 스스로 이제 강력한 동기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어, 왜 배울까? 이게 바로 동기잖아요. 그죠?
이게 없으면 쉬지 않고 배우기가 어렵죠. 근데 동기는 누가 던져주지 않아요. 스스로 만들어내야 돼요. 어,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강력한 동기를 위해서 롤모델을 만들어요. 유튜버로는 누구, 작가로는 누구, 강연가로는 누구, 그 사람들의 영상이나 책을 보면서 진짜 이 사람처럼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런 생각을 하는 그 롤모델은요, 동기유발에 굉장히 강력한 드라이브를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목표를 정하고 거기에 맞는 롤모델을 찾는 거, 오늘부터 이제 강력한 동기부여를 위해서 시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액션이에요. 어, 올해는 무조건 액션입니다, 여러분. 액션을 하는 사람만 굉장히 럭키한 사람으로 어, 부러움의 대상이 될 수가 있어요. 늘 생각만 하고 그야말로 공부하고 핵심을 알아요. 그죠? 공부해요. 그런데 움직이지 않아요. 그렇게 되면 행운이 오겠어요? 내가 럭키한 사람이 되겠어요? 아니죠. 내가 공부했으면 반드시 실행하는 게 중요해요. 사용하지 않은 지식은 제, 내게 아니니까 금방 이렇게 사라져 버리거든요. 어, 애만 쓰고 내 거 안 되면 억울하잖아요. 어, 그 오늘의 주제가 럭키잖아요. 그 럭키가 나한테 인풋, 이제 내게 되려면 인풋된 지식이나 정보나 배움을 내가 내 안에서 이해한 뒤에 바로 아웃풋으로, 실행으로 나와줘야 돼요. 그래야지 정말 어, 의미가 있는 거야. 예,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뭘 기억해야 될까요? 무조건 불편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무조건 불편해야 한다 이렇게 쓰시고 거기다가 별 다섯 개 이렇게 그리세요. <laughs> 힘들어야 돼요. 불편하고 힘들지 않고 그냥 편하다면 그 배운 게 내게 안 되죠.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기업 강연을 가서도 항상 메모하라고 몇 번씩이나 독려해요. 메모하지 않고 두 시간 강연 듣고 아, 참 유익했어. 그리고 이제 강의장 밖으로 나가면 내게 안 되니까 메모하라고 막 강요해요, 저는. 그리고 그 메모한 노트를 현장에서 활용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정말 진심을 다해서 말씀드려요. 우리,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메모하시는 분들 이게 보면 이제 메모하고 계신다는 그런 댓글들도 많이 제가 볼 수 있어서 감사한데, 메모하는 것 자체가 이미 불편함이에요. 그죠? 그걸 감수하는 거예요. 자, 그냥 듣는 거가 더 편하죠, 사실. 근데 메모하면서 듣는 거 더 불편한데 불편함 감수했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현장에서 한 번씩 말해보는 거예요. 리더십 강의하면서 리더의 말하는 법을 강의하는데 그걸 내 입으로 얘기해보지 않으면 그게 내게 되겠냐고요. 그러면 어, 그걸 시도해본다는 자체가 굉장히 내가 불편해지는 일인데 그걸 감수하는 거죠. 오늘부터 작정해 보시자고요. 그래서 매일 조금씩 불편하자, 이제 불편하자 딱 정하는 거예요. 불편하겠어, 이렇게. 대화법을 배웠다면 오늘 불편을 무릅쓰고 사람들한테 써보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떨지 않고 말하는 법, 뭐 설득하는 법 이런 거 공부했어요. 그럼 회의 시간에 그야말로 어, 제가 좀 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용기를 내서 해보는 거예요. 어, 남들 앞에서, 자, 제 의견은요, 손 들고 얘기해 보는 거예요. 그게 불편한 거예요. 그 불편함이 있어야 내가 성장하고 그리고 럭키한 사람이 된다. 오늘 결론입니다. 매일 조금씩 불편해서 성장해서 어, 행운을 여러분 것으로 어, 이제 만들기로 작정하, 작정하는 유익한 오늘, 어, 그런 오늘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